네, 안녕하세요. 아라캐스트 윤성민입니다.
반갑습니다. 네, 법무법인 의성 이동필 변호사입니다.
네, 아라인사이트에서 우리 이동필 변호사님을 만나서 제가 원장님들이 많이 물어보는 것들에 대해서 의료 지식에 대해서 좀 알려줬으면 좋겠다, case by case로 요청을 드려서 또 이렇게 좋은 자리가 됐는데요. 최근에 제가 공동 개원에서 문제가 된 병원들을 좀 몇 케이스를 만났어요.
네.
예. 그리고 이제 원장님들이 이제 저희는 이제 처음 개원할 때 오니까 공동 개원하러 오시는 원장님들이 많잖아요.
네.
그러면 이제 공동 개원을 해야 되냐 안 해야 되냐 막 문의를 하세요.
아, 네.
근데 그냥 이제 경영적으로 저는 항상 얘기하는 게 혼자서 개원할 수 있으면 혼자서 하는데 혼자서 안 되니까 공동 개원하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를 해요. 혼자서 할 수 없기 때문에 공동 개원을 하는 거면은 정말 공동 개원을 잘 준비해서 잘 하셔야 되지 않냐라고 얘기하는데요.
맞습니다. 네.
보통 공동 개원을 할 때 보통 이제 공증 물어보고 뭐 계약서 물어보고 그러는데 그런 경우는 보통 어떻게 진행을 할 수 있을까요?
일단은 공동 개원을 하게 되면 사실 장점이 있죠. 또 서로 간에 또 도움을 줄 수도 있고 업무 부담도 줄일 수도 있고. 그런데 또 항상 또 그런 공동 개원을 하다 보면은 경제적인 문제로 서로 분쟁이 많이 생기고 실제로 제가 그런 케이스도 굉장히 많이 보고요.
네, 맞습니다. 네.
중이 제 머리 못 가는다고 사실 변호사 사무실에도 그런 분쟁들이 <laughs> 많습니다.
<laughs> 예.
예, 그래서 할 때는 사실 처음 개업을 할 때는 서로 좋은 관계이기 때문에 서로 잘해보자, 으쌰으쌰 해가지고 하다 보니까 그 서로 간의 계약서를 좀 소홀히 하는 경향이 좀 있어요.
맞습니다. 맞아요. 맞습니다.
그래서 그 계약서를 굉장히 꼼꼼하게 작성. 결국은 헤어지는 것까지, 물론 그 처음에 동업을 시작할 때 헤어지는 걸 예정을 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굉장히 좀 말 꺼내기도 껄끄럽고 그렇지만 이 헤어졌을 때, 헤어지려고 할 때 어떻게 웃는 얼굴로 헤어질 수 있을까, 그런 걸까지 감안을 해서 계약서를 꼼꼼하게 작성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
네. 지금 되게 중요한 얘기인 것 같아요. 진짜 헤어질 것까지 잘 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
맞아요. 네.
왜냐면 모든 게 뭐 인생이 헤어질 수는 있는 거잖아요.
네.
뭐 병원도 개원했다 결국 문을 닫아야 되는 거고요.
네.
결국은 우리는 그 헤어짐을 맞이할 수밖에 없는데 그 헤어짐을 맞이했을 때 준비가 안 돼 있어서 문제되는 경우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.
맞아요. 네.
보통 그리고 이제 오실 때 되게 꼼꼼하게 해야 되는데 되게 편하게 그냥 그래 둘이 했으니까 뭐 5대5 뭐 이런 되게 단순하게 논리로 보통 많이 와서 얘기를 하잖아요.
맞아요. 네. 네.
그래서 저는 그냥 경영자의 개념과 주주의 개념과 그리고 우리가 기업은 돈을 벌면은 주주한테도 배당을 해야 되고 또 경영자가 가져가는 거가 있고 직원들한테 분배하는 게 있고 또 예비금이라는 게 있어서 이거를 이제 어떻게 잘 돈을 분배할지가 이제 경영의 예술이라고 제가 얘기를 하는데 이제 병원은 이제 어쩌면 공동 개원했으니까 공동 주주가 되는 거기도 하잖아요.
네. 네.
둘이 투자를 했으니까요.
맞아요. 네. 네.
그래서 저는 이 주주 개념과 이제 일해서 또 돈을 버는 거는 좀 다른 개념이긴 하잖아요. 한 명이 뭐 더 일을 더 할 수도 있고 돈을 더 벌 수도 있고 거기에 대한 수익을 저는 좀 잘 구분해서 계약을 쓰라고 얘기를 하는데 대부분 원장님들이 그런 개념이 없으시더라고요.
그렇죠. 예. 네. 네, 네. 중요한 말씀입니다. 예.
예, 그냥 오면은 그냥 5대 5로 뭐 수익도 다. 그럼 나중에 되면 꼭 서운해 하시더라고요.
<laughs>
왜냐면 대부분 저한테 오셔서 하는 말이 첫 번째가요.
맞아요.
내가 일을 더 했는데, <laughs> 내가 일을 거의 다 하는데 돈은 똑같이 나눠 갖는다는 거죠.
<laughs> 네, 네. 예, 예, 예.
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들이 계약서에 넣을 때, 처음 계약할 때, 공증할 때나 그럴 때 다 잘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 있으신 거죠.
맞습니다. 그 확실하게 하고 특히 또 그 나중에 헤어질 때 보면은 그 병원 이름을 또 누가 쓰느냐 이런 부분, 또 환자들을 또 누가 또 이렇게 가져가는, 환자를 가져간다는 말 표현 자체가 조금 이상하긴 한데 어쨌든 이런 것 때문에라도 또 분쟁들이 굉장히 또 많이 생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맞아요. 네네. 그렇죠.
예.
이제 그런 경우들이 이제 쓸어 왔다가 그런 것들이 이제 얘기를 안 하고 있다가 이제 변호사님 얘기를 꺼내서 정하게 되는 경우도 생길 것 같아요.
네. 네, 그런 것들 하나하나 굉장히 좀 꼼꼼하게 이렇게 처음 할 때부터 제대로 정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
네. 네. 그러면은 보통 공증을 의뢰할 때는 이제 그런 것들을 미리 다 한번 다 생각한 다음에 변호사 사무실에 전화해서 공증 계약서를 같이 만드는 게 프로세스를 그렇게 하는 게 좋겠네요.
그렇죠. 예, 그렇게 일단은 그 두 분이 서로 합의 내용이 어떻다는 걸 일단은 알아야 되니까, 뭐, 그 합의 내용도 잘 모르면서 변호사 사무실에서 무조건 계약서를 작성해 드릴 수는 없거든요.
네. 네네.
그래서 이제 그런 초안을 만들어서 이렇게 기업을 때는 어떻게 됐고, 뭐 수익을 어떻게 나누고, 만약에 이렇게 헤어지게 되면 어떻게 어떻게 한다라는 거를 대략적인 포맷을 만들면은 거기에 대해서 빠진 부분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이제 변호사 사무실에서 이거는 이럴 경우는 어떻게 할 건지, 이렇게 할 경우 어떻게 할 건지 이런 거 하나하나 다시 또 체크해 가면서 그 완성을 하는 나가는 그런 작업을 해야 되는 거죠.
네. 우리가 뭐 부동산 계약할 때도 사실 계약할 때는 모르는데 계약서라는 게 이제 뭔가 문제가 생기면 그때 쳐다보잖아요.
맞아요. 예.
<laughs> 그때 쳐다보고, 내가 이렇게 계약했었어? 이제 이렇게 돼버리잖아요.
네, 맞아요. 맞아요. 예.
근데 사실 그 공동개원할 때 계약서는 진짜 중요한 얘기인 것 같아요. 사실 기업을 이제 하나 같이 만드는 과정이잖아요. 그래서 많은 분쟁거리도 있을 거고 그 안에 생긴 문제들도 있을 텐데 그런 부분을 저는 이제 전문가한테 제대로 같이 얘기 나눠서 제대로 또 중간에 협의가 안 되는 부분들도 있을 거예요. 이런 부분들을 또 좀 자문을 구하면서 케이스 사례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
그렇죠.
<laughs> 예.
예, 네.
워낙 뭐 많이 하셨으니까 그런 케이스 사례도 좀 들으면서 좀 더 올바르게 계약서를 잘 작성하는 게 중요할 거라는 생각을 저는 합니다. 그러면 뭐 이제 그런 부분이 필요한 부분들이 있으면요. 제 생각에 우리 그 의성 법률법인에서 의뢰해서 잘 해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